이거 참 속상해.
속상해.
못 살겠네.
못 살겠네. 호랑나비야
날아라. 높이 날아라.
호랑나비야 날아봐.
날아봐. 유린이 감사합니다. 민지님, 더닐님 감사합니다. 장미 고맙습니다.
예.
아싸 호랑나비. 안녕하세요. 들어오자마자 나라라 하니까 귀여. 아, 나라 반대. 전 나라라고 했어요. 이한이 감사합니다. 이하나님 고맙습니다. 내가 이렇게 리액션 하니까 가식 같다 그러던데. 맞아요, 가식. 내 마음은 진짜면 됐지 뭐. 북한은 어떻게 생겼어요? 뭘 어떻게 생겨요? 개같이 생겼지. 태 도대체 한 사람도 즐겨 찾는 일이 하나 없네. 날아봐 나, 날아봐 던일님 날아봐 날아봐 숨어봐 숨고 싶다. 장미 오십두 개 감사합니다. 던일님 고맙습니다. 김정은 만나봤어요. 씨부랄. 아, 침착하자. 음, 김정은이 내 친구라 생각할 수도 있지. 혹은 북한도 한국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 내 너한테 좀 물어보자. 너 여기 대통령은 너 실제로 다 만나봤어? 숨었다. 숨고 싶다. 하, 하다못해 노래까지도 날 비웃네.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흑발이 진짜 이쁠 듯 음, 실제로 안 어울립니다.
빗속의 연인 그 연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아, 요즘에는 극 이게 유행인가? 아니 그냥 물어봤는데 왜 욕을 하고 극 저놈의 극, 아 요즘에 극이 막 유행인가 봐. 어, 쟤네들이 이제 좀만 내가 버럭하잖아 그러면은 극 요지를 하고 있어. 막 극에 대한 현타가 올 것 같아. 긁히다를 저거 한 글자로 극으로 표현하는데
잊지 못하네.
어 긁혔다 개새끼. 그래 차단당했잖아 너. 윤님 어서오세요. 윤님 오늘도 오셨네요. 윤님 감사합니다.
너무 우산을 받쳐주네.
아 더워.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아이는 잊지 못하네.
나미님 들어가세요. 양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기독교요. 기독교는 안 다니는데 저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우리 짠짠님 어서와요. 사실상 먹방을 안 올리는 게 아니라 요즘에 제가 먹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럴 여유가 없어가지고. 올라갈 거예요 앞으로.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
더워서 자켓 벗으신 건가요? 예.
받쳐주네.
이 방이 덥다라기보다는 애들이 날 덥게 해가지고 벗었어요. 열이 확 올라와가지고.
방울 바라보며
열 조절은 에어컨으로도 안 되네요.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한
남남북녀가 진짜였군요. 진짜 이쁘시네요. 이러는데 아닙니다.
빗속의 여인
남남북녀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사람 사는 세상에 다 거기서 거기지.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한
여러분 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쩌님 오늘은 나 맥이라고 맥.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언니 너무 이쁘셔서 팔로우 해드릴게요. 안 해주셔도 돼요. 저 막 그런 걸로는 그렇게까지 막 좀 해주시면 감사하긴 한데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귀찮으면 안 해주셔도 돼요. 안 귀찮은 분들만 해주세요. 여러분 좋아요에 신경 써주세요. 좋아요.
우리 영원하도록
화장품이랑 옷이랑 막 이런 거를 제가 공유를 못해요. 이게 틱톡에서는 신고당해가지고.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봄향님 이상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하거나 열받지 마세요 이러는데 괜찮아요. 저도 한 이상합니다.
오늘 밤에
예. 그래서 저도 한 또라이 해가지고 예, 돌려받는 것만큼 이렇게 막 똑같이 해가지고 그냥 받은 것만큼 똑같이 돌려줘서 괜찮아요.
아무도 모르게 너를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뭐 뒤에서 뭐 짖는 것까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앞에 들어와서까지 짖으면 제가 또 이제 개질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괜찮아요. 쌤쌤?
둘이서 하는
확실히 맥을 마시니까 음료수를 잘 안 마시게 되긴 한다. 소를 마실 때는 야 음료수 기본 한 통이었는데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요즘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거 마셔가지고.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떠들썩했더니 아니라 지금도 떠들썩합니다. 광희님.
아무도 모르게
거기서 더 많은 걸로도 떠들썩해요 지금.
우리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늘 밤에
제 인생이 떠들썩한 게 중요한가요? 본인의 인생 본인이 살고 제 인생을 제가 살면 됩니다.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뚜뚜뚜루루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아니요, 트로트도 좋아하고 발라드도 좋아하는데 요즘에 자꾸 발라드를 제가 틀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트로트도 틀고 신나는 노래도 틀고 있어요. 네, 홍진영 노래 맞습니다. 잘했네, 득자님. 은근슬쩍 이제 말을 놓는데 이제 내가 막 편해졌나봐? 편해질 만도 하지 지금. 가을님 어서 오시고요. 아씨, 렌즈를 안 껴가지고 막 미치겠네. 눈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
Love you, oh I love you.
서클렌즈를 껴줘야 되는데. 아따, 오늘은 이제 도저히 못 끼겠어.
나 언제나 그대 곁에 있어요. 내 맘 깊은 곳에 언제나 그대 함께라는 걸. Oh I love you, oh I love you. 나 언제나 그대만을 더 사랑할게요.
저는 취하면은 눈이 풀려요.
그대 없이 단
지금은 눈이 풀릴 만한 정도로 많이 마시진 않았어요.
하루라도 살 수가 없죠.
Yeah. 너를 처음 봤을 때 나는 몰랐어. 내가 너를 사랑하게 될 줄은. 그저 그런 스쳐 지나가던 사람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 나에게 네가 없인 하루도 안 되네. 내 삶을 비춘 내 삶의 이유가 되어 너.
봄향님 더운데 고생이 많으세요. 일부러 앞에 채팅을 이렇게 써야만 읽을 것 같으니까 앞에다가는 평범한 채팅을 쓰고 있고 뒤에다가는 발악질을 하는 거 봐라. 쟤는 진짜 현생에서 살고 있는 게 맞을까? 너무 예쁘세요. 이렇게 이쁘신데 심장이랑 같이 남편한테 버림받은 기분이 어떠세요? 뒤늦게 심장이를 낙태할 수도 없고 딸하고 같이 버림받은 기분 어때요? 야, 진짜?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원하네, 너만을 원하네.
아우, 어우,
넌 내게 기쁨이네.
저런 것도 인간이라고. 어우.
내 안으로 들어와 나를 너의 세계로 물들여봐.
야, 너무 수준이 떨어져가지고 대답할 가치를 못 느낀다. 나 웬만해서는 있잖아. 애들이 관종기가 있고 웬만해서는 내가 좀 상대를 해주거든?
내 손을
근데 네 채팅은 야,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잡아봐. 그 손을 절대 놓지
그 어떤 말도 너한테 해당이 안 된다.
않아. 믿어봐.
어떤 단어도 너한테 해당이 안 된다.
우리 둘은 하나로 이어져 있어. 언제나 네 곁에 함께할게.
야, 그러니까 미쳐도 더럽게 미쳐가지고.
I love you. 나 언제나
보통 이제 물귀신처럼 이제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미쳐 날뛰는 것들이 너 같은 애들인 거거든. 그러니까 내 주변 사람들까지 건드리는 거야. 죄 없는 내 시청자분들까지 건드리는 거고.
그대 있어요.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사는 걸까?
깊은 곳에
나도 내 인생을 똑바로 살아야 되는 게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잖아. 너도 네가 채팅을 똑바르게 쓰면서 똑바르게 살아야 되는 이유가 너를 위해서야.
언제나
네가 그렇게 말을 뱉는 것도 그 죄가 다 너한테 돌아가는 거야.
그대 함께라는 걸.
내가 굳이 내 입을 더럽혀가면서까지 너한테 욕은 안 할게. 이 욕도 있잖아. 할 만한 사람한테 하는 거야. 너한테는 욕도 아깝다, 야. <laughs> 얼마나 수준이 떨어지고 얼마나 네가 지금 인간이길 포기한 채팅을 썼으면은 욕도 아깝겠냐. 야, 욕할 가치도 못 느낀다. 쟤 어디 갔냐, 닉네임이. 닉네임도 추자. 야, 그냥 나중에 지옥이나 떨어져라.
I love you. 나 언제나 그대만을
고스란히 그 벌이 다 너한테 가가지고 지옥이나 떨어져.
사랑할게요. 그대
어차피 사람은 다 있잖아. 돌려받고 거짓말 다 언젠가는 뽀로록 나게 되어 있더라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인생 똑바르게 살아야 되는 거는 다 본인들을 위해서야.
하루라도
너도 참 말로 짓는 죄가 좀 많다, 추자야.
살 수가
나중에 그 벌 다 받, 너도 받아라.
없죠.
여러분 짠. 저